삼십을 해도 괜찮아요. 이십팔. 이런 식으로 좀 크게 등록할 거예요. 저도. 자, 그러면은 팔 점 팔. 자, 요렇게 하면 대충 이제는 그 모양이 잡혔죠?
네.
예.
모양이 잡혔죠? 이제는 사진을 갖고 와야 돼.
음.
사진이 어디 있어요? 거기 갔더니 내 상품 중에 사진이 있잖아요. 그죠?
예.
네.
그러면 이걸 갖고 우리가 사진을 저장하는 게 아니라 캡처로 바로 여기서 따서 넣어도 돼요. 예를 들어서 이건, 어, 이건 좋네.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해갖고, 아, 요거를 따오고 싶어. 그럼 반디 카메라로 가서 따올 거예요. 만큼 따와서. 만큼 따와서 크립. 크립을 한 다음에 여기 가갖고 여기다 놓고서 맨 앞부분에 컨트롤 브이 하면 사진이 똑 들어가죠. 멋있죠? 예? 다음에 두 번째 또 가갖고 우리는 상품이 여기 다 있어요. 어, 좋다 보니까 어, 이 그림도 멋있네. 한번 딱 가지고 와. 그림도 멋있고 대충 이렇게 잡아갖고 크립 딱 해서 가서 여기 앞부분에다 넣을까요? 여기다가 컨트롤 브이 딱 넣으면은 엑스레이 딱 들어갔네. 그죠? 그럼 사진 넣고 또 사진 넣고.
네.
그래갖고 사진을 한 열 장 정도로 가서 끌어오면 돼. 어, 이것도, 어, 이것도 괜찮네? 그래갖고 가서 컨트롤 크립 해갖고 가서 중간에다 그냥 아무거나 그냥 소개니까 여기다 딱 넣으면 되겠네. 컨트롤 브이. 딱 안 맞아도 좋아요. 내용하고.
음.
네.
그게 그거야. 아, 자. 아, 자, 그 다음에 또 가서 또 갔더니 좋은 그림만 찾는 거야. 가니까 어, 이거 되게 멋있네, 이 사진. 자, 그러면은 딱 이렇게 가갖고 사진을 갖고 그림을 딱 띄어갖고 컨트롤 크립. 그 다음에 여기 가서 중간에 소개하고 첫인상 앞에다가 딱 컨트롤 브이. 사진 잘 들어가죠?
네.
음.
뭔가 틀이 잡혔어요?
<laughs> 네.
잡혔죠?
네.
그 다음에 또 한번 장단점 또 밑에 갔더니 일단 그림 좋은 것만 가져가면 돼요. 그림 나쁜 거 하지 말고, 어우, 뭐 이거 괜찮겠네, 이거 멋있네요, 그죠? 일단 멋있는 것만 그냥 끌어와.
음.
딱 놓고 그림. 그래, 여기다 가서 또 다시 앞부분. 지금 대충 글이 좀 있고 있는 데다가 중간중간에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음.
알았습니까?
네.
예.
전혀 상관없어요. 그냥 상세 페이지에 있는 거 갖다 긁어라 이거죠.
글씨만, 그림만 멋있으면 돼, 그냥. 자, 여기다 하나 딱 또 엔터 놓고. 자, 그럼 사진이 들어갔죠?
음.
네.
자, 그럼 사진 대충 대여섯 장 들어갔잖아요. 그죠?
음.
네.
자, 지금부터 이제 남은 게 뭐예요?
벌써.
제목이 있잖아요. 그죠? 자, 제목 만드는 걸 챗지피티에 이거 똑같이 해야 돼요.
네.
자, 그러면은 일단 상기 상품에 대하여 복사를 해올게요. 똑같은 거니까. 요거를 컨트롤 C에서 밑으로 가서 붙여넣어요. 그럼 좀 바꿀게요. 자, 상기 상품에 대하여 네이버 블로그 게시글, 상기 상품에 네이버 블로그 게시글의 제목을, 제목을 작성해야 하는데 아래 조건으로 다섯 개 만들어줘. 제목은 다섯 개 만들어줘. 자, 리뷰 형태가 아니라 일 번이냐면은 무조건 일 번은 뭐야? 검색 엔진 최적화해야 돼. 제목을. 이 번 상위 노출을 최선으로 해야 돼. 자, 삼 번은 이모티콘이 아니고 이때는 뭐냐면은 삼 번은 타당도를 항상 제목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타당도 일에서 백 퍼센트로 표시해주고 표기해주고 그 추천 사유도 알려줘.